지금 기숙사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다고 해서 저도 와도 된다고 초대를 받아서 지금 갔다 올 것 같은데 친구들이 동영상 찍는 걸 불편해할 것 같아서 아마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 너무 떨려. 잘 갔다 올게요.
How do you call this game? Six nine? 너 내가 밥에 약할 거야.
지금부터 식음을 전폐해야 될 것 같아요. 고맙다, 여진아. 너 덕분에 좋은 추억을 만들었잖아.
근데 진짜 특이한 경험이지.
아니, 누가 유럽 여행 와서 이런 경험을 하겠냐고.
음.
그녀는 세탁을 합니다. 아, 진짜 재밌었다. 아, 진짜 근데 맛있는 냄새다. 아니, 방울토마토 너무 귀엽게 생겼지 않나요? 어? 뭐 이렇게 떨어져? 이상한 벌레가 있어요. 이따만한데 모기같이 생겼는데 몸통이 엄청 두꺼워. 여진아, 얘는 뭐야?
친구들. 응.
학생과 김치와 피클과 지옥에서 온 계란 토마토 볶음. 김치찜. 김치찜.
응? 응. 이거 봐봐. 이거 먹어봐, 빨리.
와, 미쳤다.
아, 너무 바삭해?
음. 음.
나쁘지 않아, 이거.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음. 계란찜. 음.
어, 맛있어?
근데 오늘 진짜 유학 체험을 해보는 것 같아.
여기서? 응.
다들 내가 생각했던 외국 친구들?
응.
뭔가 순하고
음. 맞아, 얘는 진짜 순해.
되게 유하고.
근데 인트로 애들은 그렇게 순하진 않아. 걔는 좀 빡세.
아, 진짜? 어떻게 빡세?
파티 엄청 좋아하고.
다 내가 생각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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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술 겁나 좋아하고.
음. 샌드위치를 해먹을 겁니다. 음. 네, 얼마요? 짜잔. 이게 피크닉이지.
거기 보자.
이야. 음, 맛있어. Thank you. Oh my god. 와플 실종.
안에 들어가서 녹았나 봐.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어떡해.
또 먹어야지, 뭐.
이게 뭐야.
국밥 와플.
커피도 달달해지고 좋네, 뭐.
맛있다. 오늘은 친구가 바젤에서 혼자 자전거를 타고 마을을 잠시 둘러보려고 합니다. 뚜두두두두 한번 가봅시다.
이 길을 달리고 있는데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아휴, 힘들다. 이젠 요양을 할게요, 집에서. 조용히. 고요히. 하지만 지나면 그립겠지. 오늘은 미쳤다, 색깔. 썬장과 돼지고기. 잘 먹겠습니다. 와우.
맛있지?
응. 아, 뜨거워라. 음.
비닐 들어갔네. 비닐 먹음. 다행이다, 내가 먹었어.
짐을 싸고 있습니다. 내일 밀란으로 떠나기 때문이죠. 거의 야반도주 하듯이 가는 중. 네이메헌 안녕. 빵 냄새 대박이다. 아, 먹어볼까? 진짜 빵이 너무 따끈따끈해.
어, 그러네. 와, 씨. 내려가는 느껴져.
음.
음.
너무 부드럽고 너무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
야, 여기 아침 여섯 시에 열거든? 그래서 맛있는 거야.
음. 진짜 딱 아직도 따뜻해.
응. 응, 맛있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짜, 우리 진짜 좀 대단한 듯.
지금 좀 진짜 대단하다. 네덜란드 진절가.
나 좀 약간 헬멧 쓴 거 같이 생겼어.
암스테르담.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그건 어떻게 생긴 거예요? <laughs> Thank you.
One shoe extra is too much.
Yes. 야, 완벽한데? 이제 탑승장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제 상황을 설명해 주세요.
상황이요? 일단은 지금
이 아이를 확장했다가요.
네.
밴 먹어서 지금 Can you squeeze it? 이라고 해가지고 squeeze를 막 해가지고 했고요. 근데도 안 들어가서 꾹꾹 쑤셔 넣으니까 Okay, it's okay. Don't break your bag 라고 했어요.
<laughs> 가방 부시지 마. 얼마나 안쓰러웠으면.
그리고 사실 여기도 가방이 하나 더 있다.
짜자잔. 비행기에 탔습니다.